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자료와 좋은 정보, 좋은 영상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저스틴 선이 올린 이 트위터가 굉장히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 잠시 후에 설명하도록 하고 일단 비트토렌트 차트 먼저 잠깐만 보고 갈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정말 밑으로 내릴 자리가 차트상으로도 없지만 호가창으로도 봤을 때 없어요. 자, 보세요. 여기가 끝이죠. 이 밑으로 없기 때문에 몇 호가 안 남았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한 호가 한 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정말 사실상 시장에 있어서 최바닥에 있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0.002 구간, 이 저항 구간을 돌파 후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추세 전환으로 대세 상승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기회가 있을 때 담자라는 거고, 얘 담아가면서 우린 뭘 하면 되겠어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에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줬어요. 단기로 먹을 코인들 많이 있고 밑에서 담을 코인들은 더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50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트위터 내용을 좀 잠깐만 살펴볼게요. 제가 좀 해석해드리면 이 어려운 시기에 코인베이스와 전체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응원을 보낸다. 단합된 커뮤니티로서 우리는 진화하는 환경을 함께 헤쳐나가며 암호화폐에 더 강력하고 탄력적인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힘을 내서 계속 한계를 뛰어넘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일단 저스틴 선 같은 경우에는 어디 수장이에요? 예, 후오비 수장이죠. 물론 후오비, 저스틴 선도 SEC로부터 기소를 당했지만 얘네는 아직 크게 상관이 없다라는 거. 얘는 오히려 지금 홍콩 쪽으로 라이센스를 신청하면서 이 미국이 아닌 홍콩 쪽에 더욱더 힘을 싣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세계 최대 거래소인 이 바이낸스와 이 코인베이스 얘네와 SEC 싸움에 불구경하는 것처럼 지금 현재 구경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이 FTX 거래소 터졌을 때 이 후오비가 오히려 상대적으로 거래소 순위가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 입장에서는 여기가 문제가 좀 생겨도 오히려 후오비 입장에서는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겠죠. 물론 근데 이렇게 큰 거래소가 터질 거란 생각은 안 들어요. 지금 SEC 측에서 소송을 했어도 이게 지금 뱅크런으로 이어질 만큼 엄청난 물량이 쏟아지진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량이 많이 나오곤 있지만 거래소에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양이기 때문에 뱅크런에 대한 가능성은 지금으로선 조금 낮은 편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스틴 선은 지금 어떻게 되든 간에 상관이 없다라는 식으로 굉장히 평화롭게 한가롭게 트위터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은 곧 뭐예요? 이 저스틴 선 코인, 트론과 비트토렌트는 충분히 지금 시장 상태에서 어떤 해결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얘는 지금 홍콩 쪽으로 완전히 눈을 돌리고 이쪽으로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타점 나올 때마다 잘 모아가면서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수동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까지 함께 할 겁니다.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를 할지 그냥 홀딩을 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정말 시장 최저점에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국과 홍콩 쪽에 이 자본이 유입이 되면, 시장 개방으로 인한 자본이 유입이 되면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활력을 되찾을 것이고 당연히 중국 코인들 쪽으로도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놓고 봤을 때도 이 후오비 코인, 이 비트토렌트와 트론은 앞으로 더욱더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하면 되는데, 저희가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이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100만 원을 투자하면 20만 원, 19만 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이 플러스 알파가 굉장히 짭짤하다. 자, 거기에 이 비트토렌트처럼 크게 먹을 거 중국 코인들 하나 모아가면서 시장 형성해 놓은 단기 단타장 활용하시고 밑에서 코인들 담아 놓으신다면 분명한 건 지금 돈 벌기 굉장히 쉬운 시장이라는 거예요. 기회의 시장이다. 그리고 이게 기회라는 걸 모르는 분들은 손해를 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변곡 구간 돌파가 나오면은 대세 상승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라 그랬어요. 홍콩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 재개방을 했고 중국도 재개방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트코인 시장은 중국인들 자본으로 움직였어요. 얘네가 규제하고 탄압하면서 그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이사단이 났지만 다시 이 자금이 들어오면 제2의 전성기를 맞을 것이고 그 중심에는 비트코인과 중국 코인들, 후오비 코인들, 저스틴 선 코인들까지 함께 자리 잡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자, 그래서 비트토렌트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